사랑도 주님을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주님 떠난 사랑, 그 불장난입니다. 다 죽어요. 불을 가지고 장난했으니 둘이 다 죽는 거야. 그리스도 안에 목자와 함께 주시는 사랑, 사업을 해도 목자와 함께, 가정도 목자, 목회도 목자와 함께, 정치도 목자와 함께 있어야지. 그 주님을 떠난 불장난 하다가 설령 다 죽는 일이 제일 많고요. 안 타 죽어도 화상 입습니다. 평생 상처로 남아요. 예수 떠난 거는 안 돼. 목자 없는 사랑하려고 하면 안 돼. 그건 불의의 불법이에요. 모든 것은 목자와 함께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믿음 생활 새해부터 바로 해보십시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생각지 않았던 일이 일어나고, 그러나 주님을 떠나면 생각지 않은 불행한 일이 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위기가 닥쳐옵니다. 그건 막아줄 자가 없습니다. 막닥에 지팡이가 없으니 다른 누가 지켜줄 리 없어요. 교회에 나오면 어느 누구도 걱정하고 두려움이 없는 곳, 주님이 주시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